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드빌 거예요. 줄여서 드빌. 뭐가 왔군. 지금 저는 지금 드래곤, 마고, 드래곤, 베라 드래곤 있어요. 저는 뭐 승천시킨 게 너무 많아요. 청룡은 <clears throat> 이게 이게 그거거든요. 그, 그 뭐냐, 꿈의 세계 들어가면 뭐 있잖아요. 여기에서 초월, 맞다, 초월. 초월 있어요, 초월. 어디 보자. 제가 좋은 아이들은 별로 없고, 마가비, 아틀란트, 뭐 좋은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다크닉스는 제가, 제가, 아, 이해가 안 되는 게 제가 그 뭐냐, 어둠의 상자 있잖아요. 그거, 그거를 한 다섯 번 정도 했어요. 근데, 근데 뭐 나오는 줄 알아요? 미라곤, 블레이드, 족도치, 뭐 쥐네, 서펀트, 크리센트, 하이에나곤, 코브라곤 이런 다 나와요. 아 진짜. 아 이거 저만, 저만 이런가요? 저 알려주세요. 일단 저는 플랫을 할 거예요. 아 참, 이건 나오면 안 되지. 어디 보자. 저는 마가부터. 마가. 일단 한번 가보자. 치면 나는 사십육이어가지고 일 연승 월드 드래곤. 천 마리. 사십 레벨 제가 예전에 좀비 드래곤만 사십 레벨 찍었는데 사십 레벨 어떻게 찍, 사십 레벨 찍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예전에 어떻게 찍었는지 까먹었어요. 삼 연승? 벌써 삼 연승. 십 연승. 안 돼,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다 사십 레벨일 것 같아. 아, 사십 레벨 어떻게 찍는지. 자, 고대식량, 고대식량이 있었거든요. 제가 각성을 만들었어요. 근데 제가 공격력도 약하고 방어력도 약한 거예요. 만렙을 찍었는데도 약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생성을 시켜버렸어요. 진짜 여기 있잖아요. 각성이다 보니까 동그라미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동그라미 <clears throat> 꽉 채웠어요. 동그라미를. 근데도 이게 진짜 정말 약해요. 안돼, 끝나지 마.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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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안돼, 안돼. 지고 싶지 않아. 나는, 나는 지고 싶지 않아. 나는 지고 싶지 않아. 그렇지. 얘만, 얘가 방어를 왜 이렇게 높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안돼. 불리하잖아. 그라치아 에스에스야. 아, 제발. 아, 제발. 아, 아. 여기서 끝내면 방송이 끝났다, 이놈아. 안 돼. 이제 거짓말이었고요. 방송 끝내지 않아요. 아, 제가 진짜 갖고 싶은 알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어디 있냐. 제가 진짜 갖고 싶은 게 어딨어?
어딨지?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칸이에요, 칸. 진짜 너무 갖고 싶어요, 칸을. 칸하고 얘 있는데 어디 보자. 걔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아, 참, 마르바스. 마르바스 있으신 분 저한테 좀 주세요. 그 알을 코드로 못 바꾸나요? 저는 코드로 바꿀 수 있던데. 코드로 못 바꾼다고 바꾸는 거 따로 할 수 있나요? 제가 이게 다이아 열 개가 있어요. 저는 삼십오 개가 있는데 갖고 싶은 거, 갖고 싶은 알 한 개하고 진짜 스페셜 드래곤 있잖아요. 이런 거, 저거 같은 거, 어, 스페셜 드래곤 뭐 다 괜찮아요. 뭐 이런 것도 되고 이런 것도 되고 이런 것, 아, 그건 안 돼요. 태업 드래곤, 어, 얘네 그 캡슐 있는 거는 안 돼요. 캡슐하고 각성 초월 있는 거는 안 돼요. 이런 거 다, 딜랑 뭐 아실레, 뭐 시타일, 오딘, 바리아는 좀 제가, 아, 바리아는 제가 좀 모으고 있거든요. 제가 그 그것만 있으면 되는데 알즈업에서 이런 게 있거든요. 제 추천 있는데 얘도 팔았고 있으면 돼요. 저는 뭐 이런, 이런 거 다 모으면 뭐가 좋지 않아요? 아니, 뭐가 되긴 한데 여기 물음표 있잖아요. 여기 이 밑에 이런 거 그게 없어져서 이제 미션이 없나 보다 하고 그냥 좀 뭐 드래곤 모으고 있어요. 스페셜 드래곤, 스페셜 드래곤 좀 주세요. 자, 여기 중에서 고르고 싶은 거 하나씩 고르시고 하나씩 고르시면 제가 드릴게요. 닉네임하고 주세요.